언제나 그랬듯이 평범한 하루였다.
자, 여기 보고 인사하세요.
그 새끼만 아니었으면.
뭐야?
빨리 옷 갈아입어.
뭔데?
빨리 내가 옷 준비하고 있으니까 옷 갈아입으라고.
옷을 왜 갈아입어?
야, 빨리 갈아입어 말아. 빨리 갈아입어. 저기 화장실에 옷 준비해놨으니까 옷 갈아입고 빨리 나오세요.
뭘 준비해, 뭘. 나는 이때 알았어야 됐다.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을.
자, 옷 갈아입었죠?
어디 가는데?
이제 아, 따라와.
어디가? 왜 불렀어요, 저희?
가게.
진짜 아파, 지금. 뭐 하는데? 야, 지금 근무 시간이야.
아, 빨리 타. 갑시다. Let's go. Go.
아, 어디 가요? 어디 가냐고!
아, 시끄러워. 간다. 갑니다.
Somebody once told me the world is gonna roll me. I ain't the sharpest tool in the shed. She was looking kind of dumb with her finger and her thumb in the shape of an
아, 빨리 내려.
어딘데, 여기?
어딘지 한번 둘러봐봐.
여기 어디야?
아니, 빨리 내리라고. 빨리 내려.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뭘 뭐해. 우리 그때 했던 거 있잖아.
뭐?
자동차와 사람의 달리기 대결. 아, 여기서 할 거야.
아, 여기서 할 거야, 지금?
한적하지?
진짜 한적한 여기 어디야, 근데?
여기는 경기도 파주.
아, 파주까지 온 거야, 우리 지금?
너네 자느라 몰랐지.
연에 유를 더한 것. 파주.
자, 각자 각오 말씀 한마디씩 해주시죠.
50m 달리기 하는 데 있어서?
네.
뭐, 이겨보겠습니다, 그냥. 아자.
자신만만한데.
당연하지.
자, 막내.
뭐 저는 뭐 항상 자신 있습니다. 뭐 항상 뭐 자신감으로 살아가지 뭐.
자, 건효.
100만 불짜리 가리. 그러면 하나 둘 셋 사인큐 할게.
자, 그럼
하나 둘 셋 사인큐!
파이팅! 자, 오늘의 대결 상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짠! 보이시나요, 여러분? 포르테 GDI!
빠르게 이동하려는 인간의 욕망이 극대화돼서 나타나는 게 바로 자동차죠.
오늘의 대결 상대는 이 녀석입니다. 2011년식 기아 포르테 GDI. 최대 출력은 140을 자랑하고 있으며 최대 토크 17.0을 자랑하고 있죠. 저의 MI입니다. <laughs>
룰은 간단합니다. 50m 달리기 시합 후 지는 꼴등에겐 벌칙이 부여됩니다.
라운드 1.
준비! 시작!
라운드 2. 파이트!
일단 뛰어본 소감 어때요?
원래 처음 촬영하기 전에는 무조건 이길 줄 알았는데 아까 막상 차 달리는 거 보니까 와, 너무 빨라갖고.
아니 씨발 다 고개 들어 여기 봐.
아니 이게 차 같이 달리면 옆에서 소리가 나서 위압감이 있어갖고 뛰질 못하겠네. 진짜로.
하여튼 차가 진짜 빠르다는 거 알았어요. 빠른 사람이면 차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50m. 아.
나 완전 폐인 됐네, 폐인 셋 다.
씨발. 씨발. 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끝내고 갈까요? 일단 오늘 순위는 어떻게 되죠, 순위? 1위, 2위, 따다단 따단.
3위,
꼴등은 벌칙이 있습니다. 맞아, 벌칙하지 마라. 이게 아니죠. 네. 벌칙 어떤 거죠?
벌칙은 안에서 나중에 정하죠.
네, 벌칙 들어가서 어제 기획자가 정하는 거니까 다 들어가서 정하기로 하겠습니다.
벌칙은 들어가서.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만 다시 사무실로 Let's go!
Let's go!
사인큐 화이팅!
Bye bye bye.
야, 이제 거기다 세워, 그냥.
이나 갈게!
야, 잘했어! 간다! 간다!
아, 따라가면 안 됐어, 진짜. 아, 마음고생하고, 돈 날리고, 시간 날리고, 밥도 못 먹고, 세상 참, 먹고 살기 힘들다.
호랑나비 한 마리가 호랑나비.